둘, 셋, 방탄! 안녕하세요, 방탄소년단입다 저희가 버터로 빌보드 핫100 1위를 또 하게 됐습니다. 보통 <laughs> 아, 그냥 올여름 정말 이렇게 신나게 좀 우리 생각 없이 즐길 노래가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만들었는데 이렇게 정말 다시 한번 빌보드 핫100 1위까지 찾아가게 돼서 너무 기쁘고 영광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정말로 특히 아미분들의 또 많은 분들의 도움과 사랑이 있었기에 저희가 네 번째 어, 빌보드 1위라는 <laughs> 아, 영광스러운 타이틀을 아을수 있었다고 너무 생각하고요. 정말 모든 저희를 사랑해주시고 도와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네 날이 조금씩 더워지면서 벌써부터 지시는 분들이 꽤 계실텐데요. 버터를 들면서 에너지 충전하고 힘을 내신다면 저희한테 그것만큼 좋은 선물이 없을 것 같습니다. 맞습니다. 그네 버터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언제나 뜨겁고 달콤하고 시원한 음악을 들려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방탄소년단이 되겠습니다. 음? 네, 특히 한결같이 저희를 뜨겁게 응원해주시는 우리 아미 여러분! 아미들 고 있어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 지금까지 아미를 사랑하는 아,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. 둘, 셋! 감사합니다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아미.